자, 지구촌 소식입니다. 채보미 리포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첫 번째 소식, 베이징에서 온 소식이네요.
네, 여자 컬링 예선 구 차전 경기입니다. 우리나라 팀킴이 세계 랭킹 일 위 스웨덴과 마지막 경기를 펼쳤는데요. 팀킴은 경기 초반 스웨덴의 실수를 틈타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갔었습니다. 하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스웨덴에게 끌려가면서 팔 엔드에 사 대 오 역전을 허용했고요. 마지막 엔드에서도 스웨덴에 두 점을 내주면서 사 대 팔 패배로 마무리했습니다.
네.
사 승 오 패를 기록한 팀킴은 사 강 진출이 끝내 좌절되며 이천이십육 년 동계올림픽을 기약하게 됐습니다. 어제 프리스타일 스키 하프파이프 여자와 남자 예선 경기도 있었는데요.
음.
여자부의 김다은 선수는 스무 명 중 십칠 위에 올랐고요. 함께 출전한 장유진 선수는 일, 이 차 시기 모두 넘어지면서 최하위로 올림픽을 마쳤습니다. 남자부에는 만 십칠 세 이승훈 선수가 첫 올림픽 무대에 나섰는데요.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지만 최종 십육 위를 기록해서 상위 열두 명이 겨루는 결승에는 아쉽게 진출하지 못했습니다.
음. 어제는 그 메달이 결정되는 그런 종목도 있었잖아요. 어, 결과는 어땠습니까?
네. 어제 우선 스피드스케이팅 여자 천 미터 메달 결정전이 있었는데요. 김민선, 김현영, 박지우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이, 우리 김민선 선수는 천 미터에서 일 분 십육 초 사구의 기록으로 최종 십육 위로 마무리했습니다.
음.
초반 기록은 좋았는데 뒷심이 좀 떨어지면서 메달권에서는 멀어졌고요. 김현영 선수는 일 분 십칠 초 오공으로 이십오 위, 박지우 선수는 일 분 십구 초 삼삼으로 최종 삼십 위에 머물렀습니다.
예.
피겨스케이팅 여자 싱글 프리 프로그램 경기도 있었습니다. 김예린과 유영 선수는 앞서 진행된 쇼트 프로그램에 출전해 각각 구 위와 육 위로 프리스케이팅 경기에 나섰는데요. 두 선수 모두 준비한 구성 요소를 큰 실수 없이 연기하면서 김예린 선수는 총점 이백이 점 육삼 점으로 구 위, 유영 선수는 이백십삼 점 영구 점으로 육 위를 기록했습니다.
음.
목표로 했던 십 위권 안에 두 선수 모두 이름을 올리는 데 성공한 건데요. 비록 메달 획득에는 실패했지만 우리 선수들 생애 첫 올림픽에서 좋은 경기력 보여주면서 다음 올림픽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음.
한편 도핑 파문의 당사자 러시아의 발리예바는 점프에서 연달아 실수가 나오는 등 연기 내내 불안한 모습을 보였고요.
음.
최종 사 위를 기록하면서 메달 획득에는 실패했습니다.
자, 이제 베이징 그 동계올림픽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는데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집니까?
네, 오늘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 스피드 스케이팅 남자 천 미터 경기가 펼쳐집니다.
네.
이 종목에 오백 미터에서 은메달을 땄던 차민규 선수가 출전하고요. 천오백 미터 동메달을 목에 걸었던 김민석 선수도 출전해서 이번 대회 두 번째 메달 노립니다. 기록으로 봤을 때는 두 선수 모두 월드컵 중 가장 좋은 기록이 칠 위여서 메달권 진입이 쉬운 건 아닌데요.
예.
부담감을 좀 내려놓고 편한 마음으로 경기에 임하면 또 한 번 시상대에 오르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예. 참 우리 선수들 에, 안 좋은 조건 속에서도 그동안 정말 좋은 경기력 보여줬고 어, 남은 경기도 어, 좋은 결과 이뤄내길 어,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나저나 이번 올림픽에서 감동적인 장면이 나왔다고 하던데요. 무슨 소식인가요?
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위협이 정점에 달하는 가운데 이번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 러시아 선수와 우크라이나 선수가 순수한 동료애를 보여줬습니다.
음,
십육 일 밤 중국 허베이성 장자커우 겐팅 스노우파크에서 열린 프리스타일 스키 남자 에어리얼 결승에서 디펜딩 챔피언 우크라이나의 올렉산드르 아브라멘코가 은메달을 목에 걸었는데요.
네.
이 순간 가장 먼저 축하해준 사람은 다름 아닌 동메달리스트 일리아 브로프, 러시아 선수였습니다. 아브라멘코가 이번 올림픽 우크라이나의 첫 메달을 획득하며 국기를 펼쳐들고 기뻐하자 블로프가 다가가 껴안으며 축하해주는 모습이 카메라에 담기면서 세계의 이목을 사로잡았습니다.
어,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의 에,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는 그런 상황에서 두 선수 간의 포옹, 에, 그냥 뭐 축하 인사 그 이상의 의미가 또 느껴집니다.
네, 맞습니다. 러시아가 지난해 십일월부터 우크라이나 접경지대에 병력을 배치하면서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고 또 미국 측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일을 십육 일로 예측했다는 외신 보도가 잇따르면서 일촉즉발 위기에 휩싸였었는데요. 침공일로 예측한 그날 두 나라의 훈훈한 장면이 연출되면서 미국 뉴욕타임스는 두 선수의 포옹을 두 나라 사이에 고조된 긴장을 극복하는 제스처라고 평가했고요.
예.
러시아 스포츠 해설자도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육 일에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대단하다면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함께하고 있다고 놀라워했습니다.
음.
사실 이번 올림픽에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선수들이 함께 있는 모습조차 포착되기 어려웠었어요.
음.
우크라이나 체육당국이 올림픽에 참가하는 선수와 코치 등 관계자에게 러시아 선수, 코치 등과 대화하지 말고 함께 사진을 찍지 말라고 권고한 영향도 컸습니다.
예.
우크라이나 선수들이 올림픽 초반 피겨 단체전에서 러시아 선수들을 만났지만 고개를 돌리고 피하면서 두 나라 선수들 사이의 거리감이 느껴졌었는데요. 이번 포옹은 군사적 대치 속에서도 양국 사이 남은 온기를 확인한 순간으로 전 세계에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예. 이 두 선수, 아브라멘코 선수 그리고 브로프 선수, 어, 이 선수들의 화합처럼 두 나라 간의 평화가 피어나기를 제발 좀 바라봅니다. <laughs> 예.
네. <laughs>
자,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육각수 엠씨님은 만약에 가족 없이 혼자 격리된다고 한다면 며칠까지 하실 수 있겠어요?
글쎄요, 한 일주일 정도는 버티겠는데 그 이후에는 너무 심심하고 힘들 것 같은데요?
어, 일주일까지는 가능하세요?
예. <laughs>
<laughs> 네. 무려 그런데 보통 대부분 일주일 정도는 괜찮다고들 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런데 십사 개월째 가족과 떨어져 홀로 지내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일 년 이 개월, 십사 개월이요?
네.
와.
터키 이스탄불에 사는 무자페르 카야사는 십사 개월 내내 코로나십구 양성 반응이 나오면서 사백사십 일 넘게 격리 중인 건데요.
허허, 참.
보통 코로나에 감염된 사람은 평균 오 일 정도가 지나면 증상이 멈추고요.
음.
길어도 십 일이 지나면 음성 판정을 받는데 카야사는 무려 칠십팔 회 연속으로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 받으면서 오랜 시간 <laughs> 홀로 지내고 있습니다.
에? 아니, 다른 사람은 보통 한 십 일, 십 일 정도면 음성 판정을 받는데 터키의 이 사람, 카야산?
네.
에, 이분은 십사 개월이나 양성 판정 받은 이유가 뭐예요?
네. 어, 카야산이 앓고 있는 백혈병으로 인해서 면역력이 저하된 까닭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백신 접종을 못하기도 했고 면역 체계가 약해지면서 계속해서 바이러스 양성 반응을 보이는 것을 원인으로 보고 있는데요.
예.
백혈병 치료와 동시에 감염병과의 전쟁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카야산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부터 입원과 퇴원을 반복하면서도 여전히 희망을 잃지 않고 있다고 해요.
예.
지난주에 일흔여덟 번째 피씨알 검사에서 다시 양성 반응이 나왔지만 카야산은 코비드 여신이 나에게 집착하고 있다며 농담도 했고요.
예.
카야산의 가족들이 그가 사는 아파트를 찾아와서 유리문을 통해 대화를 나눌 때도 손녀에게 장난감을 선물하면서 회복하면 꼭 같이 놀아주겠다고 약속도 했다고 합니다.
예.
카야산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퍼진 이래 전 세계 감염증 환자 중 가장 길게 양성 반응을 보이는 사람으로 알려졌는데요.
예.
카야산은 병마와 싸우며 버틸 수 있는 것은 가족 덕분이라고 강조하면서 계속해서 버틸 힘을 얻기 위해 가족들을 다시 볼 수 있도록 해달라고 당국에 간곡히 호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오랜 시간 그 병마와 싸우고 있는데 어, 가족들을 자유롭게 보지 못한다면은 에, 더 힘들 것 같아요.
네.
에, 모쪼록 그 터키의 카야산 선생, 에, 카야산 씨가 가족들과 함께 보낸 시간을 통해서 힘을 좀 얻어서 에, 좀 완쾌가 되기를 에, 바라봅니다.
네.
자, 아, 마지막 소식 전해주시죠.
네, 영국의 억만장자 리처드 브랜슨 버진 그룹 회장이 이끄는 우주기업 버진 갤럭틱이 일반인을 대상으로 우주관광 티켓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음.
한 좌석당 가격은 보증금 십오만 달러를 포함한 사십오만 달러, 우리 돈 약 오억 사천만 원입니다. 일반인을 대상으로 우주관광 티켓 판매가 오픈되면서 민간인 우주관광 시대가 가까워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우선 천 명을 대상으로 올해 말부터 우주관광 상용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음.
이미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한정된 고객을 대상으로 이십에서 이십오만 달러 이 정도 수준의 우주관광 티켓 육백여 장을 예약 판매했고요.
예.
지난해 팔월에는 사십오만 달러짜리 백 장을 추가 판매했습니다. 우주관광 탑승객들은 우주, 우주선 탑승 전 며칠 동안 지정된 숙박시설에서 함께 머물게 됩니다.
어.
맞춤형 훈련 프로그램과 세계 수준의 어메니티를 제공받으면서 우주여행을 준비할 계획이라고 하고요. 지구로부터 고도 구십 킬로미터의 우주로 가서 몇 분간 무중력 상태로 열일곱 개의 창문을 통해 지구를 관찰한 다음 귀환합니다.
음.
비행시간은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아, 비행 시간이.
네.
참, 저도 이제 언젠가 그 관광버스 옆에 붙은 이름이 이제 우주관광이라는 버스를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네.
<laughs> 근데 와, 이제는 정말 실제로 우주관광이 이루어집니다. 예, 참 신기한 세상입니다. 자, 좋습니다. 지구촌 소식 채보미 리포터와, 아, 리포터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